반갑습니다. 리드카 권프로입니다. 오늘 역시 비대면 진행 중에 있는데 우리 고객님 지금 굉장히 기뻐하고 계신 상황이십니다. 그 이유는 어디서도 안 되던 중고차 할부로 저희 리드카를 통해서 우리 고객님이 원하셨던, 너무도 원하셨던 차량, 원하셨던 기준 이상의 최고의 차량을 지금 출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 현재 8등급 나오십니다. KCB 기준 526점. 그 어디에서도 진행이 불가능했던 이런 신용 점수인데 저희 리드카만의 독보적인 금융상품으로 진행을 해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해당 차량이 2019년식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8년 3월. 더뉴카니발 차량 중에서 가장 높은 옵션 트림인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이며 모든 옵션이 완벽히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다. 그리고 얘가 지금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77,000. 얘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 트렁크, 반바 뒤쪽에서 이렇게 후미 추돌을 당한 거죠. 그래서 큰 사고는 아니었지만 단순 교환 정도가 있다. 차량의 주행에는 절대 영향을 주지 않는 범위 내 사고였기 때문에 제가 우리 고객님께 해당 차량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추천을 해드린 녀석입니다. 전면 반바는 그 어디에도 뭐 스크래치나 기스 없고요.
네.
그 운전석 측면 문콕조차 없습니다.
네.
휠 컨디션 굉장히 좋죠.
네.
링기스조차 없어요, 고객님. 그 앞쪽에 타이어 트레드는 50%. 얘가 이제 4계절 타이어라서 타이어 tread를 보통 이렇게 찌르잖아요.
네네.
얘는 가로로 이렇게 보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얘는 80%. 그 후면 바디 이렇게 뭐 이거 뭐 특별한 건 아닌데 전 차주분이 이렇게 아이언맨이죠. 아이언맨 스티커를 붙여놨어 저기다. 후면 바디 관리 상태는 어디 뭐 깔 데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객님, 우리가 뭐 새 차를 구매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중고차를 구매하는 거다 보니까 자, 요 그 스크래치 같은 거 있죠, 조금 요 정도는 감안을 해주셔야 됩니다, 고객님.
네. 네.
트렁크 안쪽을 보게 되면 막 까지고 기스나고 깨진 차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안쪽을 이렇게 꼼꼼히 봐야 되는데 해당 차량은 컨디션 아주 좋고요. 그 실내도 이렇게 다 벌집 매트로 이렇게 깔려져 있어요. 뭐 시트 관리 상태 아주 좋고, 그래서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그냥 우리가 딱 봐도 그냥 전 차주분이 굉장히 차를 애지중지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실내 가죽 관리 상태 굉장히 좋죠?
네.
미션 변속했을 때 어떤 충격이나 어떤 데미지도 단 1도 없고요. 미션 변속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주행거리가 76,754km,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RPM 부저도 없고, 엔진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의미입니다. 양통풍, 양열선, 핸들 열선, 오토 홀드, 전자파킹 전부 다 적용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그냥 일반 노블레스보다 얘는 듀얼 선루프까지 풀로 이제 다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상태나 뭐 외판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서 요거는 이제 저희가 출고할 때 기본 정비 있잖아요.
네.
엔진 오일을 무조건 교환을 해드리는 거고, 그 외의 오일들 싹 다 점검을 해드리고 하체 띄어서 하체도 점검을 해드립니다.
네.
그렇게 해서 차량 출고를 해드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객님. 우리 고객님도 마찬가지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신용이 안 좋았던 사람들은 없잖아요, 그죠? 근데 고객님도 어떤 사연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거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처음에 신용이 안 좋아진 거는 사실 젊었을 때 카드를 너무 많이 써 갖고 개인 회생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아, 회생. 네네네.
그리고 거기다 인제 아이들도 인제 많아지다 보니까,
아, 다자녀시잖아요, 또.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이래저래 나가는 돈이 많아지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대출받고 하다가 보니까.
아, 부채가 이제 계속 쌓여가니까 지금은 그래서 좀 어떻게 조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신가요?
네. 그렇죠. 인제 쪼끔씩 좋아지는 상황에서 인제 차가 갑자기 인제 망가지다 보니까.
또 이제 노후돼서, 아, 차가 이제 뭐 차보다 이제 뭐 수리비가 더 들어가는 지경이.
네, 그래서. 네, 그게 와 버렸죠 지금.
아무튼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우리 고객님 뭐 10년, 20년 뭐 아무 신경 안 쓰고 그냥 그 거뜬할 정도로 굉장히 차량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받아보시면은 만족하실 겁니다. 자녀분이 지금 총 몇 분이신 거예요?
5 명이요.
5명?
네.
야, 그럼 나라에서 이거 진짜 이거 뭐 어떤 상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상이 아니라 세금이라도 좀 깎아줬으면
아니 정부에서 지원금 안 나오나요?
없습니다.
야, 이거는 지자체에 이렇게 한번 문의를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 아이들을 갖고 있으면 나오는 아동수당 있잖아요.
네네.
그거 외에는 뭐 별다른 지원받는 건 없어요.
고객님, 제가 일단은 알았어요. 우리 고객님, 제가 우리 자녀분들 용돈 하시라고 제가 이따 좀 선물을 한번 또 이렇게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고객님 같은 분이 많아요. 우리 나라에 그 인구수가 늘어나는데.
<laughs> 네.
아, 아무튼 고객님, 제가 이거 잘 마무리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다자녀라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자녀가 무려 5명. 야, 이거는 정말 진정한 애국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정말 아이 키우기 힘든 세상인데, 제가 뭐 정치인은 아니라서 어떤 말을 하기는 좀 어렵지만, 이 지자체나 이런 곳에서 정부 차원에서 복지에 좀 최대한 신경을 써줘야 되지 않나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우리 고객님 이전에 좀 어려웠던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지금 점차 좋아진다고 하시니까 앞으로 이 차량으로 우리 고객님 가족분들과 좋은 추억 많이 남기시고 앞으로 하시는 모든 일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저희 리드카 건프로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저희 리드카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많은 구독자분들과 고객분들께 항상 최고의 서비스, 최고의 만족을 드릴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드카 비대면 출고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